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독일 롱기시마요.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애플민도 밖에서 추위에 바라락 떨면서 아주 예쁘게 해서 음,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지요? 그리고 또 노숙하는 식물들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 어, 저희 구성품에 들어가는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랜덤으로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요. 이 아이는 서비스로 제가 루돌프는 제가 앞전에 오천 원에 판매했던 그 식물입니다. 지금 십 분의 짧은 시간에 어, 제가 영상을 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직도 수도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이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키핑장 앞에 수도를 공사하기 위해서 지금 뭐 이렇게 기계들이 막 움직이는데 어, 사장님께 십 분의 휴식 시간을 좀 구했습니다. 그래서 얼른 영상을 담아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사포텔인데 이름은 사포텔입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해 가지고 다섯 세트 구성 안에 들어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개가 들어가는데 아주 아주 빨갛게 해서 물드는 사포텔. 음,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먹었습니다. 빵빵합니다. 어, 식물은 제가 사이즈는 조금 큰데요. 아주 아주 빨갛게 해서 물드는 사포텔. 음, 금액은 육천 원에 나가고요. 사이즈는 팔에서 칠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메스트롬, 이 아이는 만 원에 갑니다. 어, 이 아이는 이름은, 이 아이는 식물 십만 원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져가셔가지고, 어, 요 아메스트롬 이렇게 키워보시라고 제가 이름을 넣었습니다. 오늘 구성에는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은, 어, 다 이렇게 군생에 옆에 자구가 있는 식물로 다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다 어, 있죠. 그죠? 사이즈는 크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거진 칠에서 팔 센티미터. 자, 칠에서 팔 센티미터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제 손에 쏙 하고 들어오는 대신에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는 자구가 한 개씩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라비앙 로즈 가겠습니다. 요 라비앙 로즈가요. 오, 봄까지만 해도 금액이, 어, 작년이었나요? 자, 라비앙 로즈 제가 요 아이 요렇게 작은, 작은 식물들, 요 식물을 얼마에 팔았냐? 요 식물을 삼십만 원, 사십만 원에 팔았던 그 라비앙 로즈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렇게 색깔이 예쁘게 들지요. 우리 집 식물은 가운데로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이 년, 삼 년차 키우고 있죠. 이 년 차죠. 음, 물이 빠졌습니다. 물을 줬기 때문에 족족하게 젖어 있죠. 흙이. 요 아이들도 랜덤 속에 들어갑니다. 요게, 음, 다섯 세트니까 우리 구독자님이 단품으로 구매하신다 그러시면은 제가 두 개 정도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매 가능하고요. 세트의 구성에는 다 제가 세트에는, 어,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뭘 넣냐, 군생을 넣을 겁니다. 자, 아르케인 갈게요. 아르케인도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자, 아르케인도 어, 제 손에 쏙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그진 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금액은 육천 원에 갑니다. 어, 육천 원에 가는데 보시는 요 아르케인 있죠. 색깔 정말 예쁘죠. 큰 사이즈도 있지만 이렇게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르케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두 군생에 모두 다 넣었습니다. 다 이두 군생으로 해서 다 넣었고요. 그러면 세트는, 어, 다섯 세트에 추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즘 블랙 타이거 이래가지고 유명하게 블랙 타이거가 많이 들어가지고 그렇죠. 이 아이도 칠천 원에, 칠천 원에, 어, 군생으로 해서 다 넣었습니다. 자, 군생으로 해서 다 넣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보세요. 전체적으로 해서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제 손에 쏙 들어오는 최고 작은 종자 포트인데 얘들이 지금 집이 모자란다고 빨리 이사를 시켜달랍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음, 다섯 세트 한정으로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얼른, 음, 다섯 세트들 선택하시면 되고요. 보세요. 다 제가 군생군생으로들만, 어, 농장에서 쏙쏙쏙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뭘 뽑아왔을까요? 자, 독일 샴페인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아이들 제가 농장에서 끄집어낸다고 진짜 진짜 힘들었습니다. 자, 독일 샴페인도 오천 원에 가는데요. 최고 작은 사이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최고 작은 사이즈. 자, 최고 작은 사이즈입니다. 제 손에 쏙 들어오죠, 그렇죠? 최고 작기 때문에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으니까 보세요. 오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으니까 사이즈는 육 내지 오 센티미터. 대신에 대신에 자연 군생으로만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두 군생이 갈 수도 있습니다. 이두 군생으로 갈 수도 있고요. 이두 군생은 조금 크죠, 그렇죠? 이 아이도 갈 수 있고요. 자, 이두 군생, 어, 제가 다섯 세트에, 음, 이게 들어갔기 때문에요. 어, 일단은, 음, 어, 랜덤으로 해서 다섯 세트 구성 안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뮬란은, 어, 개인적으로 이 아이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딱 이게 농장에 딱 요 아이 하나만 군생이더라고요. 요 군생 뮬란 금액은 칠천 원이고 적심 군생, 군생입니다. 사이즈 큰, 크지 않습니다. 이 아이도 최고 작은 포트, 작은 포트인데 깊게 심어 주시면 되고요. 요 뮬란 같은 경우에는, 어, 최고 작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최고 작은 사이즈인데 제가 왜 더듬더듬 거리냐, 어, 금액은 요 아이, 요 아이는 단품으로 하나밖, 하나만 가요. 어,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어, 잎꽂이로 키웠습니다. 이 아이도 제가 이 년을 키웠는데요. 요 보이시죠? 목대. 요렇게 물 들어갑니다. 물란. 보이시죠? 이 자체가 틀리죠. 그렇죠? 제가 키웠는 거랑 그리고 농장에서 키웠는 거랑 이 아이는 샘플용이기 때문에 안 갑니다. 저 아이도 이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열심히 열심히 식물들을 또 다져 놓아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시집 보낼 수 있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을 이제 들어갑니다. 세트 구성이 들어가는데, 자, 독일 롱기시마 들어가고요. 어, 이런 표현 다 갑니다. 레인드랍 가고요. 레인드랍.
그리고 립스틱, 어, 앞다리, 앞전에 제가 팔십 개 가져왔는 거 다 완판시켰고요. 그리고 보시면 독일 샴페인, 아르케인, 어, 블랙 타이거 사이즈 크지 않습니다. 음, 샤프텔 빨갛게 물들죠, 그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음, 아메스트로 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자구는 다 한 개씩은 있고요. 라비앙 로즈 같은 경우에는, 어, 군생이 아니면 이렇게 제가 금을 넣었습니다. 금을 쏙쏙쏙쏙 뽑아왔습니다. 쏙쏙쏙 뽑아왔고요. 그리고 루돌프 제가 조금 전에 노수시키는 거 보여드렸죠. 루돌프도 제가 오천 원에 가지고 있죠. 자, 익스페트리아 철화는 랜덤으로 해서 서비스로 갑니다. 음, 루돌프도 서비스로 가요. 그러면 금액이 나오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다섯 세트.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세트 한정으로 해서 오만 원에 갑니다. 요대로 해서, 요대로 해서, 어, 저희는 식물 뽑아서 갑니다. 삼만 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 어차피 얘는, 어, 랜덤으로 해서 다섯 분만, 음, 모실게요. 그리고 보라공주 가겠습니다. 보라공주도 보시면 자연군생이고요. 어, 대자냐 그리고 중자냐의 차이가 나는 거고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자, 대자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이 아이도 자연군생 같아요. 어, 또 밖에서 노숙하는 식물도 있습니다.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어, 이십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보라공주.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는, 어, 금액을, 어, 보라공주 중자 사이즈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대부분 자연군생입니다. 보시면은 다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보라공주가, 어, 물이 들면은 정말 색상이 이쁜데요. 자, 색상이 어떻게 해서 물이 들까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이 듭니다. 좀 더 빨갛게 해서 물이 들어요. 지금 보시는 저 보라공주도, 어, 이렇게 색상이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가, 들어갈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아이도 묵은둥이입니다. 하나하나가 다 묵은둥이기 때문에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목대 보이시죠? 목대 건강합니다. 튼튼하고요. 그리고, 어, 이 아이는 제가 금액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라공주 같은 경우에는 중자 사이즈 금액은 만 오천 원과 이만 원. 어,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아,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라탐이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꼭 키워보세요 말씀드리는 그 라탐. 이 아이는 얼굴이 동글동글동글하고 예쁘고요. 금액은 만 원에 가고요. 먼저 입금하시는 분 요 식물을 드릴게요. 자, 두 번째 라탐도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데, 어, 이 아이도, 음, 첫 번째 아이만큼은 이쁘진 않습니다. 제가 이 아이는 글도 보시면 한엽으로 나오지요. 자, 두 번째 아이도 라탐 만 원에 가고요. 자, 지금부터는 라탐 이두군생으로 해서 갑니다. 이두군생으로 해서 가는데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아, 전체적으로 요 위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지금 라탄 같은 경우에는 군생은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거는 네 개, 네 개가 답니다. 자, 금액은 만 오천 원에 가고요. 정말 짱짱하게 잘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라탐.
금액은 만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라탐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심기는 똑같이 심었는데, 어, 이 아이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의 그렇게가 이쁘게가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요 라탐. 그리고 이제 사라히메 가겠습니다. 사라히메가 금액은 만 원이고요. 앞전에 주문 주신 분이 어, 캔슬 났습니다. 자, 목대가 자 형성되어 있고요. 얼굴 하나에, 얼굴 하나에 만 원씩 한, 어, 오천 원이죠. 가는 사라히메 요 아이 그냥 선착순으로 한 번만 드릴게요. 한 번만 드리고요. 어, 식물 이 아이는 화분채 갑니다. 물기가 젖어 있는데 지금 화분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혹시나 분리될까 봐요. 자, 아이스 레이디라는 철화인데요. 어, 이 아이는 금입니다. 아이스 레이디 금인데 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잘 없죠, 그렇죠? 아이스 레이디라는 식물은 아마 우리, 음, 지금 채널을 운영하시는 곳에서도 아마 그지 못 봤을 거예요. 저도 못 봤습니다. 이 아이는 철화는 철화도 만 원에 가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스 레이디, 자, 생얼 같은 경우에도 만 원에 갑니다. 진짜 왜, 아, 그, 아, 그, 얘들이 굳으면 정말 이쁩니다. 자, 이렇게 굳으면 얼마나큼 이쁘냐. 요렇게 그러면 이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스 레이디 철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완전 묵은둥이에요. 어, 생얼과 철화가 서로 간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음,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으니까 크지 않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아이스 레이디 철화는 금액은 이만 원에 가고요. 앞에 생얼과, 생얼과 철화 같은 경우는 각, 각각 만 원씩 갑니다. 그리고 일월금 가겠습니다. 요즘 일월금이, 어, 이렇게 자구를 번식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굳이, 어, 힘들어 가면서 꼬집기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아이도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어, 롱구에다 심어 넣으시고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멋있습니다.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자, 높이를 재봐 드릴게요. 높이. 높이는 거진 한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밥이, 밥도, 어, 클, 음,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다 근데 다 보시면은 어떻게 중요한 거는, 자, 왜 지금 보이시죠? 애들 다, 어, 자연군생으로, 자연군생입니다. 그리고 샴페인, 아, 특가 가겠습니다. 샴페인 완전 중짜인데요. 요 새 아이 색깔 진짜 예쁘죠. 요 색상에서 빨갛게 빨갛게 해서 제가 물든다고, 음, 보여드렸었는데 얼마큼 예쁘게 해서 물이 드는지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 혹시 못 보신 분 계시니까, 어, 진짜 빨갛게 해서 물드는 우리 샴페인 한번 드려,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아주 아주 작은 아이도, 어, 오천 원에, 어, 판매했었죠. 그죠? 자, 이 아이가 요렇게 립스틱이 물이 들면 이렇게 해서 물이 듭니다. 정말 이쁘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립스틱 아주 아주 예쁘게 물을 한번 들여보세요. 어, 지금 이제 제가 가져온 요 립스틱은, 어, 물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새 아이는 만 이천 원에 가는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십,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있고요. 자, 요 부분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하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는 어차피 제가 세 개 정도 요 부분 있죠. 어, 세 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냥 착한 금액에 만 이천 원에 갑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가는 게 립스틱. 요 아이도 이제 시중가는, 어, 구천 원에서 만 원에 가는 립스틱이에요. 제가, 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오천 원씩 이제 드리고 있죠. 그렇죠? 앞전에 이렇게 색깔 예쁘게, 어, 들었던 아이들은 다 시집을 갔고요. 다시, 다시 농장에서, 어, 노숙을 시키면서, 어, 좀 키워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익스페트리아처럼 이 아이도 제가 랜덤으로 해서 우리 저 세트 구성에 넣었고요. 자, 레인드랍 가겠습니다. 레인드랍 같은 경우에도요, 손톱이 이쁘죠? 이렇게 뽁뽁뽁뽁 다 목돼 있습니다. 요 아이 오천 원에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레인드랍이고요. 어, 레인드랍. 자, 금액은 오천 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색깔이 빨갛게 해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금액은 오천 원에 레인드럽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자, 독일 롱기시마. 독일 롱기시마도 금액은 어, 만 원에 가는데, 독일 롱기시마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독일 롱기시마 목대는 다 형성 다 잘 되어 있고요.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요 아이들 꼬집기 하셔도 되고요. 음, 각각 이제 사셔도 되고요. 저희는 삼만 보다 택배 가능하고요. 오늘도 예쁜 아이, 요 아이는 제가 시집을 보내려고 하다가 도로, 어, 제가 접수했, 접수했습니다. 제가 아주 이쁜 화분에 앉혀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는 아가보이데스는, 어, 다 자연군생입니다. 짱짱하게 굳혔죠. 요 아이 이만 원에 갑니다. 정말 이쁘죠? 오, 진짜 이 아이도 집을 조금 큰 집에다가 옮겨주면, 음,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에 보시면 빨갛게 해서 물이 들어오지요. 자, 지금 보시는 아가보이데스도 금액은 이만 원에 가고요. 사이즈는 그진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또 아가보이데스 건무지도, 어, 건무지는 만 원에 갑니다. 이렇게 세 아이가 있고요. 아, 세 아이가 이렇게 있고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 빨갛게 해서 들어오지요. 포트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자, 배션금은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금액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칠 센티미터 정도가 있습니다. 자, 알바 뷰티도 하나가 남았습니다. 자, 알바 뷰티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만 원이고요. 이두 자연군생입니다. 알바 뷰티 이렇게 보시면 각이 져가지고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지요. 자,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에보니 금인데, 어, 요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요 아이들 착한 금액에 내겠습니다. 아, 아주 아주 밥이 많습니다. 보시면 에보니 금, 금 잘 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에보니 금인지 마리아 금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에보니 그물에서 보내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애플 미인인데, 애플 미인 제가 조금 전에 노숙하는 식물 보여드렸죠, 그렇죠? 자, 애플 미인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칠천 원에서 가겠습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피어리스죠. 피어리스도 금액은 만 원에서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지금 어, 밖에, 어, 밖에서 우리 지금 그 상수도 하시는 아저씨가 지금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얼른 여기까지 영상을 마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여기는 박시연이의 다육식물 이야기 공간입니다. 감사합니다.